전쟁 발발 하루 만에 많은 국군이 포로로 붙잡히기 시작한다. 포로 교환으로 돌아온 인원은 팔천삼백사십삼 명에 불과했다. 나머지 칠만 삼천육백오십칠 명은 어디로 사라졌을까?
아이 개새끼들, 생사람을 이렇게 죽여?
이제 미제를 몰아내기 위한 전쟁은 끝났다.
북한을 탈출하여 조국으로 귀환한 국군 포로들은 모두 팔십여 명. 그들은 수많은 전우가 북한의 땅속에서 노예 생활을 하며 고향과 가족을 그리며 오늘도 고통 속에 죽어가고 있다고 증언한다. 그들의 증언대로 조국과 사랑하는 가족, 인류의 자유를 지키려 싸우신 우리의 영웅들이 북한에서 고통 속에 죽어가고 우리는 그들을 잊고 있다면.
한 대박이라도 있으면 가져다 주고 막 이랬는데 그 후에 아버지가 한 달 만에 돌아가셨어요. 탄광에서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그래 했지만은 굶어서 돌아가셨어요, 아버지가.